바쁠 것 같은데.
네, 걸으면서 춤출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걷기를 기반으로 한 춤 운동 배워볼 건데요.
네. 네.
첫 번째 동작은 달리기 스텝입니다.
어.
손으로 힘차게 달리는 동작을 해주시면서 다리를 동시에 쭉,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
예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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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그렇죠. 힘차게. 네. 그렇죠. 이렇게 허리춤까지 다리 올리시는 건 너무 잘하시는 거고요.
아, 쭉쭉 올. 네, 저 너무 잘했고요.
네. 이때 절대 하면 안 될 게 손과 발이 같이 올라가면 안 돼요.
아, 아, 우리 교수님들이 그렇게 하고 계세요.
아,
아, 진짜.
이동영 교수님.
제가 있을 줄 알았습니다. 같이 올라가면 모양이 굉장히 이상해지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 반대로 올리면서
어떤 분이? 네.
네.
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좋아요. 너무 잘하셨고 이렇게 달리기 스텝을 진행하신 후에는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운동으로 넘어갈 건데요.
네.
두 번째 운동은 여기서 한쪽 다리를 뒤로 빼면서 양손 옆으로 쭉 펼쳐줄 겁니다.
예.
다시 돌아오고 다시 양손 펼치면서 쭉 펼치고 다시 쭉 펼치고 다시 쭉 펼치고
돌아오고. 오, 네. 허이! 하고.
뒤꿈치는 마찬가지로 들어줘야 되나요?
그렇죠.
아, 들어야겠네요.
뒤꿈치는 계속 들어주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
네.
너무 잘하고 계시고요.
어, 칭찬을 많이 해주시니까 춤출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두 분이 너무 잘 따라하셔서 세 번째는 walking 스텝인데요.
네.
앞뒤로 이동을 할 거예요.
네.
앞으로 두 번, 뒤로 두 번, 앞으로 두 번, 뒤로 두 번 이동하면서 손으로 찔러, 찔러, 신나.
앞으로 두 번, 뒤로 두 번, 앞으로 두 번, 뒤로 두 번. 어, 어, 이거는, 이거 저기 약간 고속버스 춤이라고 일명 이렇게 불리는 거랑 비슷한데요?
맞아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 금요일이니까 신나게 이렇게 찌르면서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우리 동작 어렵지 않죠?
네.
교수님들도 함께 우리 다 같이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